그냥 아홉 시. 김민재가 파도 보네?
저 저기 한번 어디 볼 건데?
없지.
정신 안 차리는 거야.
그렇지. 야, 파도가 내주기만 해도 가운데가 튀일 때야 깃부터 걸려줘. 말 좀 많이 해라. 가운데를 가운데를 많이 해줘야 돼. 야, 발밑에다가 계속 주고받기 하다가 움직이면서 해.
이거야? 아니 아니 저공으로 해. 우리 애들 잠깐만.
저 사람은 너 거를 샀어? 저 이경이 두 개.
아, 장갑 샀을 때? 야, 민재야! 야, 민재야, 더 가야지!
못 돌게, 못 돌게.
형 어떻게 된다. 아, 요번에 처리가. 땅볼로 줘야지.
야, 미리 말리고 화났지.
광자 들으러 가자. 광자 들으러.
수강 일.
골키퍼 축구하시더라고.
아예 안 쉰 사람도 있어요?
야, 민재야! 야, 민재야, 더 가야지!
야, 말해, 말!
신청하면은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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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야, 말해, 말! 안 돼! 쟤 움직여, 쟤 움직여!
재호야, 내려서 받아라, 내려서. 움직이지 마.
쳤어.
두 명 했어, 쳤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됐는데. 나도 더 그때, 근데 금방 안 나오고 나오면 삼 개월 걸린다.
오케이. 아, 아빠한테 얘기하고
확진이어야 돼. 근데 밀접은 안 돼.
죽는다. 가운데! 안 돼!
그게 뭐 몇 명, 인원수에 따라서 다 달라.
좋아요.
애기들은
준비해야 돼. 말, 말. 준비해야 돼. 오, 천천히.
역시 넘버원 골키퍼.
어, 위에 맞았어. 빨리 줘. 그래, 야, 우리 몰랐잖아.
내가 저기 가서 살짝 물어봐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커버 줘 커버 줘. 사이 봐 사이 사이.
마무리해! 준호 마무리!
뭐래?
하프 넘어서 아니 아니 우리가 저 하프 넘어서 막 이렇게 경합하다가 뒤로 넘어와야지 키퍼가 발로 잡을 수 있고,
골 넣어야 된대? 응. 골 잡으면 안 되지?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공격하다가 저기서 키퍼한테 가야지 키퍼가 발로 터치할 수 있고, 우리끼리 빌드업을 하면 안 된대 키퍼가 원래는.
응. 그게 그 무슨,
근데 지금은 발 쓰는 걸로, 발은 쓰는 걸로. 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우리가 지금 저쪽에서 공격 중이었어.
어,
근데 저기 하다가 만약 슈팅을 때리는 거야, 골키퍼가 발을 써도 된다고.
어, 어,
근데 우리끼리 볼 돌리면서 키퍼가 공 만지는 거 안 된다고, 우리 지역에서.
어. 어.
오 분. 저희 시간 재고 계셔.
아, 빌드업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골키퍼가.
신기하네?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유리하다 이거지, 빌드업이.
우리끼리 돌리다 백패스 되면 안 되는 거네?
백패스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얘기해줬어?
그러면은 필드가 잡아야 된다.
저, 저거 안 되잖아, 저러면.
필드 플레이어가 저- 근데 이제 이거는 우리끼리 여기 합의해가지고 된다고 했다 이거지.
아, 골키퍼 잡아도 된다.
어, 발로만 잡기로 한다.
음.
근데 여기는 붙박인데 우리는 키퍼 돌아가잖아.
어.
<laughs> 아, 우리는 이 맛으로 해야지 어떡해.
이 맛으로, 이 맛이지, 뭐. 골키퍼가 어딨어.
바뀌고 싶은데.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Good. 좋아, 좋아.
해결사가 없으면
마무리!
아, 내려.
못 이겨. 잡아놓고 해야지.
오케이, 보내세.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원영아, 침착하자. 좋아.
서 있어.
야, 주고 가야지, 새끼야.
나보자, 여기 목소리 다 들려. 그래, 어쩔 수 없었어.
마무리 확실하게 해줘야 돼, 마무리. 자, 이제 세게 마무리 세게 원영이 세게 하고. 말해, 말, 말. 어. 괜찮아. 어. 없으면 나 이용해. 없으면 나 이용해. 없으면 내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해줘. 사이드 돌린다. 사이드 돌린다. 해줘, 민재. 앞에 아빠. 그만, 정아, 그만. Good. 됐어. 못 나오잖아. 서, 서. 좋아. 짧고 서, 그냥. 그렇지. Nice, nice. Nice. 내려. 자리, 자리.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그래, 아빠한테 같이 돌려. 크게, 크게. 네, 안 돼. 우리. 내려. 내려, 내려. 민재 돌아서, 민재야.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어. 야! 됐어. 됐어. 내려. 이제 과감하게. 내려. 에이. 사이드 봐. 하나. 좋아. 좋아. 그렇지. 에이. 에이. 말하고 줘. 됐어. 천천히, 천천히.
헤이, 반대 열어, 반대 열어.
에이. 아, 야, 야. 야, 재호야 쉽게 봐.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재호야 뒤로 뺐다 가 그냥. 가, 공박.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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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자, 서. 그렇지. 됐어. 가. 에이!
헤이 헤이 여기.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드리블 씨. 야, 공간이 없다 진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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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민재 내려서 파도.
나와 나와.
민재 내려서 해. 내려서 민재.
아, 민재 민재 민재. 그렇지. 헤이 주고. 천천히 천천히 반대 열어 반대. 천천히 바로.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나이스 나이스. 내려. 가. 아, 괜찮아 해. 내가 내. 서, 서. 본인 가. 됐어, 서 있어. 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네.
쉬어.
아, 됐다, 원영아.
다시야 다시야. 우리 팀의 에이스.
다시 한번 제대로 대봐라 저거.
우리 팀의 에이스.
안 보여, 안 보여.
네? 드리블 드리블 안 돼? 끝났다.
물 마셔, 빨리 물 마셔.